산책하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얼굴 많이 나왔네. 여기에도 이만큼 자랐고, 여기에도 이만큼 자랐네. 아, 잘 자라고 있어요. 잘 자라세요. 산책 다녀오겠습니다. 얘들아, 많이 자랐어. 아, 이고 이렇게. 노랑나비. 왕고들빼기입니다. 비가 내려서 물방울이 이렇게 맺혔어요. 고사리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고사리가 이렇게 올라왔네요. 비 온 다음에 이런 고사리 밭인가 봐요. 오, 고사리가 내 키보다 더 크네. 갑자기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 구름의 이동이 참새. 어떡하지? 처마 밑으로 피신 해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산책 중에 비가 내립니다. 아저씨네. 참새 비 온다.
그냥 흘러가는 구름. 응? 대추가 튼실하다. 갑자기 비가 내려서 꼼짝 말고 여기 있어야 해요. 우산 안 가지고 왔어. 대추 구경하고 있네. 다행히 모자를 챙겨왔지. 모자를 써야 되겠군. 그냥 비를 맞기로 했어요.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 쭉쭉. 비둘기. 바람 분다. 그래도 시원하네. 더 시원해. 산책하다가 결명자 꽃을 만났어요. 한해살이 풀이고 우리가 자주 마시는 결명자 차로 마시는 눈에 좋은 결명자. 이 꽃에서 그럼 씨앗이 맺히는 거겠네. 결명자 꽃, 피.
아, 이게 여기에서 그 갈색의 결명자 열매가 맺히는 거구나. 꽃이 지고 그러면 이렇게 씨방이 생기고 이렇게 결명자 씨앗 줄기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군요. 이 처음 보는 결명자 꽃. 노랑나비. 오늘은 노랑나비. 나비가 왔어. 오, 나비. 결명자 꽃밭이네. 길가에 이렇게 꽃이 많이 폈네요. 나비. 꽃을 하나 따먹어보니까 부드럽고 꽃맛이, 예, 부드러워. 노란색 꽃. 달아. 이렇게 크게 자라는구나. 여기서 이렇게 결명자가 맺히겠죠. 꽃이, 예쁜 꽃이 하나 폈어. 이것은 맥문동. 맥문동. 비가 살짝 내리고 있지만 다행히 모자를 챙겨와서 비를 피해 젖지 않아요. 그리고 이 정도는 꽃. 오, 제가 산책하는 길 중에서 여기 소나무가 항상 있어요. 여기까지 산책 코스입니다. 이른 아침 주말에, 주말이 아니구나. 주말인가? 어쨌든 오, 산의 공기도 좋고 산속은 아니지만 소나무도 만나고 좋습니다.
평일에 쌓였던 업무를 여기에다가 다 풀어놓고 갑니다. 그럴 거예요. 평화로운 토요일 아침입니다. 눈에 뭔가 띄었어. 배인 건가? 배야? 배나무가 이렇게 생겼니? 배네. 배요, 배. 배나무가 이렇게 생긴 거구나. 또 눈에 들어온 한 개체가 있어서 독활이라고 하고 땅두릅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꽃이 폈는데 이게 관절통, 요통에 좋다고 하네요. 독활 바람에 움직이지 않는다고? 오, 몸체가 엄청 단단하네. 한약재로 사용하는 독활을 만났습니다. 아, 여긴 진짜 보물단지네. 독활 보세요. 저는 매번 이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뚱딴지랍니다. 뚱딴지. 어릴 적 그건가? 돼지 감자? 아, 모르겠다. 어쨌든 뚱딴지를 만났습니다. 이 뚱딴지 맛이네. 돼지 감자. 이게 되게 풀이 궁금했었는데 여기서 만났네. 여러분도 함께 보시죠. 뚱딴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리를 캐면 돼지감자가 나오겠군.
향이 독특해. 약초향, 허브향이 나네. 뚱딴지. 특이하네. 특이한 허브 맛. 이게 뭐더라? 비름나물이 아니고, 이게 뭐였는데? 쇠비름? 쇠비름나물. 이거는 아까 설명드린 결명자 꽃. 눈에 좋은 결명자. 결명자. 오, 외모시풀을 만났어요. 외모시풀이 뭐냐면요, 모시떡에 사용하는 모시송편 이런 거 있죠? 거기에 사용하는 외모시풀을 만났습니다. 그늘진 곳에 잘 자라고 습기가 좀 많아야 돼요. 외모시풀. 약간 뽕잎하고 들깻잎하고 중간 모양새예요. 외모시풀 보시죠. 이거 쌈 싸 먹어도 좋겠다. 이렇게 쌈 싸 먹게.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대장이 엄청 좋은 거죠. 풀소리. 아니, 새소리인가? 모시풀 옆에 하트 모양 식물이 있어서 보니까 큰 두루미꽃이라고 울릉도에서 자라는 희귀종이래요. 근데 여기에서 보네요. 울릉도가 주로 서식지라는데 큰 두루미 희귀종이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하트, 하트. 맞아요. 아유, 이거 다 가꾸시려면 힘들겠죠. 모란꽃도 있던데? 모란꽃. 가끔 제가 <laughs> 모란꽃 찍어갔어요. <laughs> 아유, 맨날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혼자서 쪼그리고 앉으셔가지고 혼자 무엇을 그렇게 하시는지. <laughs>
아니, 그때 안 하면은 안 되니까요. 그 일이.
맞아.
애들은 막 그거 어그러져서 하지 말라고 그냥 막 하는데 그러면 또 뭐 그냥 몇 시간씩 조금씩 하니까.
취미로, 취미로, 맞아.
하다 보면 조금씩이 안 돼.
계속 하시게 되죠. 아우, 이거 관리하시려면 진짜 힘드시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쇠비름꽃이 노란색도 있네. 이것도 약재로, 식품으로도 먹고. 아, 연 진짜 오지야, 오지. 아유. 뚱딴지. 다음에 또 만나자. 아로니아. 아로니아 보셨나요? 아로니아. 응. 자, 또 길가에서 우슬나무를 만났어요. 무릎 관절의 특효인 우슬나무. 보라색 꽃이 폈네. 이렇게 마디가 보이죠? 무릎에 특효인, 관절의 특효인 우슬나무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소리쟁이. 소리쟁이가 간에 좋다고 했는데. 소리쟁이. 우슬나무 군락지입니다. 보물창고네, 보물창고.